안녕하세요, 경자입니다. 조금 전에 대성하이텍 청약이 종료되었고 쏘카는 1일차 청약이 마감되었죠. 대성하이텍 청약 결과를 먼저 보고 쏘카 내일 청약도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대성하이텍 약 13만 계좌 정도 참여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요. 저의 예상보다 조금 더 많이 들어왔습니다. 약 15만 5천 계좌가 참여를 했고요. 그래서 균등 배정으로는 1인당 2.68주가 되는데요. 3주를 받는 분들이 더 많으시겠습니다. 비례 경쟁률은 2273대 1이었는데요. 오늘도 역시나 마지막에 경쟁률이 쑥쑥 올라가더라고요. 한 주 배정을 위해서 증거금은 약 1,000만 원이 필요했었고요. 일반 고객 청약한도 5만 4천 주였는데 풀 청약하셨다면 비례로는 24주가 배정될 것 같습니다. 균등까지 합치면 최대 27주 정도가 배정될 것 같습니다. 대성하이텍 청약 결과를 보면 영창케미칼과 HYTC보다 더 많은 분들이 청약을 했는데요. 계좌의 수는 약 5만 계좌가 더 들어왔고 증거금도 영창케미칼보다 4천억 원 정도가 더 들어왔습니다. 청약하신 분들 상장일에 좋은 수익 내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쏘카 보겠습니다. 화면은 미래에셋 청약 화면인데요. 공모 주식수는 25% 비율로 63만 2,500주라고 써 있는데 또 청약 수량은 30% 비율 기준으로 3만 7천 주라고 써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 종목은 우리 사주 미달이 확실하다 생각을 하고 일반 투자자에게 30% 배정되는 것을 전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메인 주관사인 미래에셋증권은 오늘 9,400계좌, 삼성증권은 6,600계좌, 유안타증권은 530계좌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다 합쳐보면 약 16,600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는데요. 내일 3배 정도 늘어난 숫자로 청약 마감하는 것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미래에셋증권은 3만 계좌 예상을 하고요. 그러면 1인당 배정 수량이 10주를 넘어가죠. 20주 청약을 했다면 예수금에 돈을 추가로 입금하시면 배정 수량을 다 받을 것이고 추가로 입금하지 않는다면 10주만 받게 됩니다. 청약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고요. 삼성증권은 2만 계좌로 8주, 유안타증권은 1,600계좌로 3주에서 4주 배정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제 비례 배정 보면 오늘 경쟁률에서 5배 정도 늘어난다고 예상을 하는데요. 그래서 미래에셋증권은 비례 경쟁률이 30대 1, 삼성증권은 35대 1, 유안타증권은 55대 1을 예상합니다. 그래서 통합 비례 경쟁률은 32대 1 정도가 될 것 같고요. 증거금으로는 2,400억 원 정도가 들어오는 것으로 생각을 해봅니다. 참고로 최근에 청약을 했었던 수산인더스트리와 비교를 해보면 계좌의 수는 쏘카가 약 2배 정도 더 들어올 것 같고요. 증거금도 2배 정도 늘어난 수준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산인더스트리보다는 그래도 조금 더 많은 분들이 청약하실 것 같습니다. 쏘카도 22일에 상장하는 것으로 확정되었더라고요. 그래서 대성하이텍과 쏘카는 같은 날에 상장하게 되었는데요.
그날 호가창 라이브를 할 텐데 증권사 창을 두 개 띄워놓고 같이 보는 방법을 연구를 해서 쏘카와 대성하이텍 같이 볼 수 있도록 해볼게요. 그럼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습니다.